에이치엘비는 울산광역시 울주군에 위치한 선박 및 보트 건조업체입니다. 에이치엘비는 2024년 2월 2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90% 상승한 78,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24일 대비 약 58, 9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2월 21일 84,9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19일 27,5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1월 26일 1,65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0월 6일 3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45, 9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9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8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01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1월 26일 가장 많은 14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29일 가장 많은 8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5.55%에서 약 19.85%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2월 20일 약 20.21%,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0월 19일 약 11.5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62억 원이며
2015년 384억 대비 약 72.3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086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59억 대비 약 마이너스 1722.51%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63.94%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251억 원으로
2015년 104억 대비 약 마이너스 1297.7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88.8%입니다. 에이치엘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81.13배이며 지난 2015년 71.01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14.25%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5.1배이며 지난 2015년 6.49배에 비해 약 132.83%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4.36%, ROE는 마이너스 18.62%입니다.
에이치엘비의 시가총액은 10조 2,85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0위, 코스닥 종목 기준 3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662억 9,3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00위, 코스닥 종목 기준 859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086억 8,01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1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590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251억 6,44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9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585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9위입니다. 지난 3년간 에이치엘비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7월 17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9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